Hi guys, I'm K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이 주말인데요. 사실 어, 제가 보통은 주말에 촬영 같은 걸 하지 않습니다. 어, 주말에는 좀 푹 쉬어줘야 또 평일에 열심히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주말만이라도 좀 일을 멈추고 음, 좀 쉬려고 하는데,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카메라를 급히 틀었습니다. 아, 제가 이 말씀 꼭 드려야겠다 싶어가지고요. 어, 뭐냐면요, 여러분, 그 매년마다 새해마다 그런 한 해 새해 어떤 결심을 다들 하시잖아요. 그죠? 새해 결심을 하실 때 가장 많이 나오는, 항상 매년마다 나오는 새해 결심이 딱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 어, 영어 공부, 그 다음 하나가 다이어트예요. 다들 아시죠? 영어랑 다이어트가 매년마다 항상 일, 이 등, 일, 이, 삼 등, 최하 삼 등 안에 항상 들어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었냐면, 이 영어랑 다이어트가 너무 똑같아서 그래요. 음, 무슨 말이냐면, 저도 주변에 그 다이어트에 굉장히 매, 매년마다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요, 정말 다이어트 좋은 건 다 드세요. 무슨 뭐 아시잖아요. 무슨 뭐 덴마크 다이어트 시작해서 무슨 무슨 다이어트 뭐 식이요법 있고, 그다음에 뭐 시서스, 무슨 뭐 다이어트 좋다라는 뭐 체지방 분해에 도움된다 뭐 이런 거를 막 다 드세요. 정말 돈 엄청 많이 들여가지고 하시는데 매년 체중이 안 준대요. 그래서 맨날 뭐 억울해. 아, 나는 잘 먹지도 않고 맨날 약도 사다 먹고 이것저것 다 하는데 왜 나는 그대로일까? 왜 텔레비에 나오는 연예인들은 팍팍 빠지는데 나는 안 빠질까? 이렇게 하시는데, 영어도 되게 마찬가지거든요. 영어도 보면은 아, 나는 진짜 뭐 돈 내가면서 뭐 야땡땡 시원땡땡 이런 거 다 매년 돈 들여가면서 돈 그렇게 많이 들이는데 내 영어는 항상 그대로지. 이렇게 살을 진짜로 빼시는 분들은 사실 이제 먹는 것도 중요하죠. 당연히 중요한데 운동을 규칙적으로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보면은 음, 매일 빠짐없이 뭔가 운동을 하세요. 그러니까 먹는 것만 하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영어도 똑같거든요. 영어에서 먹는 거라는 거는 이런 컨텐츠예요. 예, 뭐 유튜브나 뭐 시땡땡, 야나땡땡 이런 거 다 컨텐츠 매일매일 이렇게 잘 먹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직접 말해보고 뱉어보는 운동을 하지 않으면은 내 영어가 늘지 않는다는 거죠. 운동도 마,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죠. 막 좋은 거 아무리 먹어봤자 운동 가만히 집안에 앉아가지고 그냥 먹기만 한다면 이게 체중이 안 빠지거든요. 영어 공부 세 가지 삼 대 영어 공부 방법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항상 반복적으로 하는 하나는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강이에요. 예, 인강이나 유튜브 이렇게 선생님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잘 설명을 해주시죠. 이거를 맨날 뭐 돈 주고 보거나 아니면 유튜브는 무료로 좀 나, 많이 나오니까 매일매일 열심히 보십니다. 응. 그런데 영어가 안 늘어. 그리고 두 번째는 미드. 미드도 되게 막 매일매일 보신 분도 있어요. 막 넷플릭스 해가지고 막 영어 자막 한글 자막 보면서 막 열심히 본대. 근데 영어가 안 는데 그래서 엄청 억울해 하세요. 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외국인 친구들 만나가지고 맨날 수다 떨고 모임 나가신대요. 그리고 맨날 외국인들이랑 얘기하고 막 전화 영어도 막 하고 하는데 영어가 안 는데.
그래서 이분들 분명히 나는 시간 투자를 하고 신경 쓰고 하는데 영어가 안 느니까 세상에 제일 억울한 분들이거든요. 마치 다이어트 할 때 뭐 이거 시더스 사 먹고 뭐 사 먹고 뭐 사 먹고 하는데 다 몸무게가 똑같은 것처럼 어, 운동이 필요한데, 자, 그럼 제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음, 이 세 가지 있었죠. 아까 지금 뭐 온라인 강의, 미드 보는 거, 친구들하고 수다 떠는 거. 이 세 가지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은 음식들이에요, 영어에. 근데 운동을 병행해야 되는데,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온라인 강의 듣고 나면은 꼭 그 온라인 강의에서 배웠던 표현들을 따로 적어놓고 이걸 엄청 암기하시고 그걸 입으로 뱉어보고 또 누군가한테 활용해서 써먹어보고 막 이런, 내가 직접 적극적으로 내가 막 운동해서 그거를 막 써먹어버릇 해야 그 온라인 컨텐츠가 내 거가 되지, 그냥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은 안 됩니다. 금방 까먹어요. 사람 뇌는 금방 까먹거든요. 즉 적극적으로 그 컨텐츠에 있는 표현, 내용들을 내가 입으로 뱉어보는 운동을 하셔야 한다는 거야. 아시겠죠? 너무 뻔한 얘기일 수도 있지만 네, 확실한 방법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미드입니다. 미드도 그냥 보기만 해요. 영어 자막, 뭐 한글 자막 안 돼. 이거를요, 저 같은 경우는 스크립트를 뽑았어요. 대본을 쫙 뽑아가지고 여기서 뭐 굉장히 좋은 표현들, 내가 써먹기 좋은 표현들 따로 정리를 해가지고 다 정리한 다음에 외운 다음에 또 뭐 외국인 친구나 다른 사람에 가서 또 써먹어보고 활용해보고 했다란 말이죠. 내가 능동적으로, 수동적으로 가만히 듣지만 말고 능동적으로 거기 있는 표현들을 내가 외우고 뱉어보고 운동을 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움직여야 돼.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뭐야, 어, 전화영어. 전화영어도 그나마 나은 편이죠. 근데 전화영어도요, 저 아는 분 중에는 전화영어 막 이 년, 삼 년 했는데 영어가 그대로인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전화영어 할 때 맨날 똑같은 얘기 반복하고 맨날 똑같은 내용만 하기 때문에 가끔 전화영어 보면은 전화영어에서 선생님들이 뭐 이렇게 틀린 표현이랄까 아니면 뭐 좋은 표현들 이런 거 따로 정리해 주신 분도 있어요. 만약에 그런 거 안 해주시면 본인이 직접 녹음을 따로 해가지고 선생님이랑 공부하면서 배웠던 것들을 따로 녹음해서 어, 거기 난 표현들 또 따로 외워가지고 적극적으로 외워서 활용해 버릇해야 되는데, 그냥 이것도 그냥 맨날 똑같은 얘기 반복하고 반복하고 하면은 그냥 돌려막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영어가 안 늘거든요. 적극적으로 거기 있는 컨텐츠들을 내가 씹어 먹고 이거를 뱉어서 운동으로 승화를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살 빼시는 분들 보면은 피티 하시는 분들 살 빼잖아요. 피티. 피티가 결국은 그 피티 트레이너가 운동을 엄청 시키잖아요. 결국 그것도 운동 시키니까 살 빠지는 거거든요. 네, 단순히 그러니까 좌우지간 운동을 해야 돼요. 먹는 것만으로는 사실 효과가 없고, 뭐 단기적인 효과가 좀 있을 수 있겠지만 아시죠? 요요 현상으로 금방 또 살 찝니다. 응, 먹는 것만 해서는. 그래서 영어도요, 그냥 먹는 것만 하시면 안 되시고 계속 운동을 하시, 영어 운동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꼭 영어도 운동을 하셔야 된다는 거. 제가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카메라 켜놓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하, 제 유튜브 채널도 마찬가지예요. 제 유튜브 채널 보신 분도 그냥 제 유튜브만 봐가지고는 효과 없습니다. 제가 가르쳐 드린 내용들 다 써보고 말해보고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아는 영어 말고 하는 영어를 하셔야 돼요. 하는 영어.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